야, 멋지다. 아, 그런데 나는 풀을 뽑아야 된다. 이 개망초, 토끼풀 이것들은 필히 제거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 안 해주면은 망한다. 그래서 개망초라. 이 개망초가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펴는 거 이걸 다 뽑아야 되는데 뽑아도 뽑아도 또 나고 또 나고 이러네. 이놈의 자식들, 이놈의 자식들을 어떻게 해야 멸종을 시키는가. 어? 여기도 꽁을 놨는가 보네. 이거는 꽁을 부화가 된 게 아니고 이거 뭐 누가 습격한 거 아닌가. 우리 논 여기서 밭에서 꽁들이 산란을 많이 해요. 지금 내가 몇 번째를 보는데 여기가 좋나봐. 약도 안 치고 이러니까. 내일은 또 이걸 좀 해야 되겠네. 이거를 빨리, 나무를 빨리 키워 보면 되는데 이게 빨리 크는 나무가 아니라니까. 이게 풀하고 경쟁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. 한 3년 정도 경쟁하고 나면은 풀보다도 훨씬 커가지고 풀이 잘 안 나는데, 그 전에는 풀하고 싸우면은 진다고. 나무가 작았어요. 그래 내가 뽑아줘야 돼. 넝쿨나무도 있고 넝쿨풀도 있고. 이걸 딱 앉아가지고 차근차근 뽑아야 되는데 난 그런 걸 못하거든. 나무를 빨리 키워 보면 되는데 이 정도 키워 보면은 이게 이제 사람 키만 해지잖아요. 이러면 이제 풀이 못 이겨. 안 나. 이 정도로 빨리 팍 키워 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. 이거는 빨리 크는 나무고, 이거는 모과나무인데 빨리 크는 나무고, 이거는 간엽나무래 가지고 빨리 크는 나무가 아니라 이거는.
아, 고구마도 이거 좀 해줘야 되는데. 아, 오늘 너무 욕심을 부려가지고 고구마를 너무 많이 심었다. <laughs> 수확할 때 골치 아프겠는데. 이게 심는 거는 쉬운데 수확하는 게 어려워. 삽질을 다 해야 되거든. 아, 이게 삽질 한번 하려면 이거 상당히 힘들단 말이야. <laughs> 삽질이 힘들어요. 그때는 콩도 해야 되고 이런 게 막 복합적으로 막 생기기 때문에 콩도 수확해야 되고 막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이게 힘들다고 더. 야, 시원하게 좋다. 지금이 한 7시 조금 넘었는데 7시부터 한 8시 반까지가 제일 좋아요. 근데 이제 나는 산책을 하러 가야 돼. 이 제일 좋은 시간에 사띠하고 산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도 잘 못한다고. 이래가지고 밤에 와가지고 하면 되는데, 헤드라이트 켜고 이거 뭐지, 그 헤드랜턴 이거 켜고 하면 되는데, 그게 잘 안 되네. 그 요 앞에 요 뭐 텐트라도 한 개 딱 쳐 있으면 다 하면 좋은데 그런 것도 없고 이러니까. 오늘은 갑시다. 이걸로 뭐 끝내자. 어쩔 수 없다.